태산군 운학이에게 셀카를 풀어달라고 전해주시소.
닉네임이랑 프사가 나잖아. 그럼 내 셀카봐.
좀 그냥 넘어가주면 안 되겠니?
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나태주 풀꽃.
프사까지 완벽하네.
꿈에서 한태산 나오는 법 좀 알려줘.
닉네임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알려줄래요.
동민아, 나 동현인데 우리 신곡 제목이 뭐였지?
프사가 동민인데.
한태산 요즘 최애 멤버는 누구야?
이한이? 요즘 걔가 너무 웃겨요.
이제 그런 문학은 내가 책임질게.
닉네임 나잖아.
성호 오빠 제발 오빠랑 만나는 법 좀 알려주세요.
프사는 나면서?
아니요 오빠 죄송해요. 태산 오빠랑 만날래요. 제발 유유.